강레오 셰프가 알려주는 완벽하게 스테이크 구워먹는 방법입니다. 고기는 두께 3cm가 되는 채끝 스테이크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채끝 스테이크 수분을 키친타올로 제거합니다. 소금과 후추로 시즈닝을 해준 다음 예열된 팬에 스테이크를 구워줍니다.
한 번씩 먼저 뒤집어 주는 게 왜 그러냐면 한쪽 면으로 오래 구우면 고기가 밴딩이 돼. 한쪽으로 오래 구우면 이렇게 뜬단 말이야. 그때 뒤집어주면 늦어 이게.
고기를 익히는 중간에 손으로 으깬 마늘도 넣어줍니다.
버터는 그래서 언제 넣느냐? 고기가 거의 다 익었을 때 쓸어서 넣고,
이렇게 고기가 레스팅 될 동안 고기를 익힌 팬에서 소스를 만들어주는데요. 팬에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deglazing을 해줍니다. 알코올을 날리고 오렌지주스 추가.
소금, 후추
약간 졸여지면 버터를 넣어서 마무리해줍니다.
넣어서 반짝반짝하게 다 글레이징을 해줘.
이렇게 강레오 셰프의 스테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있어.